태국군이 한국제 경전투기 T 오십 티에이치를 실전에 투입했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태국 밀리터리 전문 기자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바에 따르면 제사 비행단 사공일 대대 소속으로 에프 십육 및 그리펜과 함께 캄보디아 국경지대 임무에 투입되었으며 타격 정확도가 너무 완벽해 베테랑 조종사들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죠. 사실 T 오십 티에이치가 이미 실전에서 쓰이고 있다는 이야기는 계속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피셜로 실전 투입이 확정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태국군에서 공개적으로 과시할 정도로 한국제 전투기의 성능이 만족스러웠다는 것이죠. 이렇듯 새 전투기까지 동원한 무차별 폭격에 캄보디아는 완전히 혼이 달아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캄보디아는 항복은커녕 휴전안조차 꿋꿋하게 거부하며 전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가의 자존심도 영토의 보존도 아닌 정권의 유지 때문인데요. 이 전쟁을 멈추는 순간 책임론이 폭발하며 지금 정권을 쥐고 있는 이들의 목이 가장 먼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허나 이대로 가면 국가가 멸망한다, 어떻게든 멈춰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전쟁을 밀어붙이려는 쪽과 멈추려는 쪽이 충돌하는 내부 분열 조짐까지 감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보를 치르고 있는 캄보디아 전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전쟁의 현황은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캄보디아는 이미 전쟁에서 밀리고 있고 그 패배가 전장 바깥에서 더 빠르게 확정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폭격의 강도나 교전 횟수보다 훨씬 결정적인 지표들이 동시에 붕괴 신호를 내고 있다는 점에서 이 충돌은 더 이상 엎치락뒤치락하는 국면이 아닙니다. 군사 분석가들은 지금을 되돌리기 어려운 하강 구간이라 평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휘와 통제부터 균열이 발생했으니 버틸 도리가 있을 리 없습니다. 최근 캄보디아 북서부 전선에서 보고되는 교전 양상은 일관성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소규모 교전은 이어지지만 공세와 방어의 리듬이 맞지 않고 반격의 타이밍이 늦어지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병력의 질이나 사기 문제가 아닌 지휘 체계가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동일 지역에서 하루 두 차례 이상 지시가 바뀌는 사례가 포착됐고 그 과정에서 일부 부대는 임무를 중단한 채 대기 상태로 묶였습니다. 전장에서 멈춘 부대는 곧 사기가 무너지고 사기가 무너지면 전선은 스스로 주저앉습니다. 더 치명적인 건 후방의 붕괴 속도입니다. 캄보디아 북서부 일부 지역에서 군수 이동과 민간 이동이 뒤엉키며 통제가 무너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피난 행렬과 군차량이 같은 도로를 사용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작전 이동 시간은 평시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전쟁에서 시간은 총알보다 귀중한 자원입니다. 이동이 지연되며 보급이 늦어지고 교대가 지연되고 피로가 누적되면서 전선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퇴가 반복되자 결국 캄보디아는 빼앗겨선 안 될 곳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지난 십오일 프레아 비히어 사원이 태국군에 의해 완전히 점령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포격으로 무너진 사원으로 태국군이 진입하며 태국 국기를 내걸었는데요. 프레아 사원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닌 캄보디아와 태국 국경선을 둘러싼 분쟁의 핵심이자 이번 전쟁의 시발점이 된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그 시작은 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천구백칠 년 캄보디아의 보호국이던 프랑스가 캄보디아의 영토를 잘못 측정하는 바람에 본래 태국령이던 프레아 사원이 캄보디아령으로 편입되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당시 태국 정부가 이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고 이후 캄보디아와 국경선을 두고 갈등하다 국제사법재판소에서 패소하며 영유권을 빼앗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캄보디아가 이 사원을 단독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며 태국인들의 분노의 기름을 부었고 크고 작은 군사적 충돌까지 이루어지며 양국의 오랜 화약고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렇기에 프레아 사원은 이번 전쟁에서 태국의 일 순위 목표였고 캄보디아에서는 무조건 지켜야 하는 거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캄보디아 군의 분전도 공군력 격차를 앞세운 태국의 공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상징적인 유적지를 허무하게 빼앗겼다는 소식에 캄보디아 내부 여론도 크게 들끓고 있는데요. 몇몇 전문가들이 이 전쟁이 더욱 격화될 수밖에 없다 말하고 있는 이유도 단순히 군사적 손익 계산을 넘어 이미 국가의 정체성을 건 체면 싸움의 단계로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역사와 경험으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전쟁이 체면 싸움으로 넘어가는 순간 협상으로 끝맺을 수 없으며 피해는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게 된다는 사실을요. 전문가들은 태국과 캄보디아 전쟁의 승패는 이미 기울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가 버틸 수 있는 선택지는 빠르게 사라지고 있고 군대가 아니라 구조가 무너지고 국가 시스템까지 무너지는 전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쟁은 한번 굴러가기 시작하면 되돌리기 가장 어렵습니다. 앙코르와트라는 단어가 공습과 함께 언급되는 순간 이 충돌은 군사 분쟁의 범위를 벗어나 문화와 정체성을 건드리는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의 상징이자 캄보디아 경제의 핵심 축이었습니다. 캄보디아 관광부 통계에 따르면 앙코르와트 유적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고용 인원만 약 삼십만에 달한다고 합니다. 숙박, 운송, 가이드, 기념품 산업까지 포함하면 생계 의존 인구는 백만 명에 육박하죠. 앙코르와트가 무너지는 순간 백만에 달하는 인구가 생계수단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앙코르와트가 캄보디아 관광의 핵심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그 여파는 생각보다 심각할 수 있습니다. 캄보디아 지디피의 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고 있는 관광시장이 붕괴한다면 그 여파는 전쟁보다 참혹할 것이기 때문이죠. 정보전의 강도도 에스컬레이터를 타듯 상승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와 태국 양측 모두 하루 수십 건 이상의 전황 영상과 성명을 쏟아내고 있고 국제 분쟁 데이터베이스 기준으로 보면 최근 일주일간 태국, 캄보디아 관련 온라인 전쟁 콘텐츠 노출량은 이전 분쟁 시기 대비 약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실 확인보다 감정 자극이 앞서는 콘텐츠가 확산되면서 외교적 중재 여지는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태국과 캄보디아 전쟁이 보여주는 가장 위험한 지점은 바로 국민 감정 단계에 진입했다는 사실입니다.
전쟁이 멈추지 않는 이유가 군사적 필요가 아니라 정치적 체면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지도부가 멈추고 싶어도 정작 양국 국민들이 휴전이나 종전을 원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방향으로 국민 감정이 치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전쟁의 균형이 태국으로 크게 쏠려 있기에 장기화되지는 못할 것이란 점입니다. 애초에 이번 전쟁은 처음부터 균형이 맞지 않았습니다. 양국의 전력 격차는 숫자로도 확인됩니다. 태국의 이천이십사 년 국방 예산은 약 오십칠억 삼천만 달러, 캄보디아는 십삼억 달러 수준으로 예산만 놓고 봐도 네 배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태국은 삼십육만 명이 넘는 현역 병력과 사백 대 규모 전차, 천이백 대 이상 장갑차, 이천육백 문에 이르는 포병 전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되는 반면 캄보디아는 십이만 명 수준의 병력과 이백 대 남짓 전차, 사백팔십 문 정도의 포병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전황을 갈라놓은 건 지상 숫자가 아니라 하늘이었습니다. 태국 공군은 전투기와 공격기 백십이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프 십육 이십팔 대, 스웨덴 그리펜 열한 대에 더해 각종 공격기 헬기를 포함한 전력은 동남아에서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반면 캄보디아 공군은 수송기와 헬기 위주 구성이 전부이며 전투기라 부를 만한 기체가 한 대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전력 차이 앞에서 캄보디아는 하늘을 이용할 수 있는 선택지가 없었고 태국은 텅 빈 하늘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에프 십육과 그리펜, 에프에이 오십을 이용한 정밀 폭격이 캄보디아 지휘소와 레이더 기지를 날려버리며 눈과 귀를 멀게 만들었고 이는 곧 태국의 일방적인 공세로 이어졌습니다. 캄보디아 역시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이나 구형 곡사포와 같은 재래식 병력을 최대한 활용해 반격하고 나섰지만 태국에서 관측용 드론으로 위치를 파악하면 공군이 출격해 무유도 폭탄으로 포대를 날려버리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캄보디아군에서도 드론 jamming 장비로 대응하려 했지만 전자전 체계와 항공작전 지휘망의 격차가 워낙 커서 전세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캄보디아가 선택할 수 있는 전술은 국경 일대를 지뢰와 부비트랩 지대로 만들고 태국군의 전진 속도를 늦추는 방식뿐이었습니다. 허나 이는 시간벌이 밖에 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리고 이번 전쟁의 명분이 태국에 있다는 점 역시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전쟁의 출발점으로 가장 자주 거론되는 사건이 바로 칠월 교전 당시 태국군 병사가 지뢰를 밟아 중상을 입은 사건입니다. 태국은 이 사건을 국경 분쟁의 도화선으로 못 박았고 이번 십이월 교전에서도 캄보디아군의 지뢰 의혹을 강하게 제기하며 공습의 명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명분이 고정되는 순간 전쟁은 더 빨리 거칠어집니다. 상대의 도발을 증명하는 데 성공한 쪽은 다음 행동을 주저할 이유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태국은 바로 그 지점에서 속도를 올렸고 캄보디아는 반박과 해명만으로 전장을 멈출 수 없는 상태로 끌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두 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얽히면서 갈등은 단순한 군사 충돌을 넘어 권력과 돈의 문제로 굳어졌습니다.
태국은 패통탄 총리의 녹취 유출 사건 이후 군부와 왕실 강경파 중심으로 권력 재편이 진행되며 대외적으로 물러설 여지가 더 줄어들었습니다. 캄보디아는 훈센 가문이 장악해온 국경 카지노 수익 구조가 태국의 카지노 합법화 정책과 정면 충돌하면서 후퇴할 경우 경제 기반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압박을 받았습니다. 국경도시 포이펫을 중심으로 캄보디아에는 이백 곳에 가까운 카지노가 허가되어 있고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태국 손님에게서 나온다는 구조가 반복해서 언급됩니다. 태국 쪽에서 합법 카지노가 본격화되면 캄보디아는 국경 경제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공포를 떠안게 됩니다. 이 경제 충격은 곧 정치적 위기로 이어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캄보디아 지도부는 양보 없는 강경 대응으로 밀려갈 수밖에 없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결국 전장은 전투기, 포병 드론 같은 군사 요소 위에 권력 재편과 카지노 자본, 국경 지도 문제가 겹쳐진 복합 갈등으로 변했습니다. 태국은 군사력을 바탕으로 단기간 내에 캄보디아 전력을 약화시키려 하고 캄보디아는 지상 저항과 국제사회 여론전으로 시간을 끌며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비대칭 구조가 유지되는 한 전황은 계속 태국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고 캄보디아의 억지력은 더 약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피해는 이미 걷잡을 수 없는 수준으로 불어나고 있습니다. 가디언지는 양국 국경 충돌로 사망자가 마흔 명을 넘어섰고 부상자는 수백 명, 피난민은 오십만 명을 넘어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숫자 자체도 충격적이지만 더 무서운 건 이게 불과 며칠 사이에 누적된 숫자라는 것입니다. 전쟁의 대가는 일반 시민들이 가장 먼저 떠안고 있습니다. 학교와 병원이 문을 닫고 주유소 편의점과 마을 상점들이 로켓과 포탄에 맞아 불길을 뿜어 올렸으며 아이들은 놀이터 대신 방공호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허나 양국 모두 멈출 생각이 없는 듯합니다. 로이터가 인용한 태국군 수뇌부 발언에 따르면 태국 육군은 이번 작전 목표를 캄보디아의 군사력을 장기간 위협이 되지 않을 수준으로 무력화하는 것으로 잡았습니다. 캄보디아 영토 깊숙한 군수 거점을 포병과 공군으로 꿰뚫고 국경 근처에 쌓인 다연장 로켓과 포병 진지를 먼저 부수며 장기전이 아니라 짧은 기간 안에 전력을 꺾겠다는 계산이 깔려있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캄보디아는 공습이 멈추지 않으면 휴전도 없다는 쪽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정부 고문들은 언제든 협상 준비는 돼 있지만 태국이 먼저 공습을 멈추지 않는 한 무조건 휴전 제안에 나설 수 없다고 말합니다. 태국에서 내건 휴전 조건에 캄보디아가 응답하지 않으며 전선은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태국은 휴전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조건을 내걸었는데요. 캄보디아는 휴전을 공개적으로 발표하고 휴전은 반드시 이행하고 유지되어야 하며 지뢰 제거에 전적으로 협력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휴전안에는 지금까지 태국이 점령한 영토에 대한 어떠한 언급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즉, 지금까지 점령한 영토는 전부 태국령으로 편입하겠다는 것으로 지뢰 제거에 협력하라는 조건도 자신들이 점령한 영토에 있는 지뢰를 제거하고 나가라는 뜻이었죠. 당연히 캄보디아 측에선 휴전안에 답하지 않았고 태국군은 다시금 공세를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태국군의 노도와 같은 공세의 전선은 도미노보다 빠르게 무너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캄보디아 서부 국경도시 포이펫은 태국 공군의 폭격에 말 그대로 싸그리 무너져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이펫이란 도시 이름을 최근 한 번쯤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포이펫은 태국 국경과 인접해 있으며 수많은 범죄단지들이 자리 잡고 있어 이들에 의한 납치 범죄가 가장 성행하던 도시였습니다. 특히 국경을 접한 태국인들이 납치 범죄의 타겟이 되곤 했는데요. 포이펫 길거리 쓰레기통에 태국 여권 수십 개가 버려져 있는 사진이 화제가 되기도 했죠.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납치 및 피싱 범죄도 성행하던 곳이었기에 캄보디아 한인 납치 사태 문제가 대두되며 외교부에서 가장 높은 여행경보인 사 단계 여행금지를 발령하기도 했었습니다. 현실판 범죄도시라 불리던 악명 높은 마구리지만 작정하고 움직인 군대의 진짜 화력 앞에서 쑥대밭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태국군은 이번 전쟁을 단순히 국경 분쟁을 넘어 캄보디아의 전쟁 수행 능력을 말살하는 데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태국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주요 군사 요충지들을 전부 장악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전쟁의 시발점이자 오랜 숙원인 타콰이 사원을 점령하는 데 이어 전략적 요충지로 알려진 총안마 지역을 백 퍼센트 탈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고지를 점령하고 태국 국기를 올리며 격리하는 순간 많은 이들이 감격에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캄보디아군 역시 로켓, 곡사포, 박격포, 무인 항공기 등 가용할 수 있는 모든 화력을 총동원해 어떻게든 고지를 사수하려 했으나 지상에서도 공중에서도 우세를 점하고 있는 태국군의 진격을 막아 세울 순 없었습니다. 그런데 불리한 상황에 몰리며 정신줄을 놓아버린 것일까요? 최근 캄보디아 측에서 황당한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캄보디아 주술사가 에프 십육 모형을 들고선 자신이 주술을 걸었으니 에프 십육이 조만간 격추될 것이라고 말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공군은커녕 제대로 된 방공무기 하나 없는 캄보디아는 태국군의 공습에 일방적으로 얻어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전투기를 잡아보겠다고 하늘을 향해 기관총을 쏘거나 사거리가 칠백 미터 밖에 되지 않는 구형 알피지 투 로켓을 하늘에 쏘아대고 있는데 드론도 아니고 마하의 속도로 날아다니는 전투기를 이런 걸로 잡을 수 있을 리가 없었죠. 결국 하다 못해 주술의 힘을 빌리려 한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또한 캄보디아군 채널에서는 난데없이 군인들이 팔굽혀펴기 훈련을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군이 장비에서는 밀려도 뛰어난 체력과 정신력을 가진 강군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었던 걸까요? 하지만 현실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팔꿈치는 제대로 접히지도 않고 엉덩이만 들썩거리는 어설픈 팔굽혀펴기에 조롱이 쏟아졌습니다. 게다가 과거 일본군이나 지금의 북한군이 그러하듯이 갑자기 병사 개개인의 체력이나 정신력을 내세우기 시작했다는 것은 대개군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신호인 경우가 많습니다.
겁먹은 개가 크게 짖는다는 말이 딱 맞는 상황인 것인데요. 실제로 캄보디아 군수 보급 체계가 완전히 망가졌다는 증거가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병사들이 제대로 보급도 받지 못해 최전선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장면들도 목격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컵라면마저 부족한지 플라스틱 페트병에 담은 튀긴 쌀, 뻥튀기 같은 걸로 식사를 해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먹고서 총들 힘이나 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더 큰 문제는 이러한 보급 상황이 더욱 심각해질 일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태국이 캄보디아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놓기 위해 캄보디아로 향하는 물자를 전부 차단하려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 태국군은 라오스에 대한 모든 연료 제품 및 군사 장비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라오스로 향하던 화물 트럭들이 전부 검문소에서 막히며 고속도로에 긴 행렬이 늘어섰죠. 태국 정부는 라오스를 통해 수출된 연료와 장비가 캄보디아로 보내지고 있다는 첩보를 입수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총을 쏘는 전쟁과 목을 조르는 전쟁을 동시에 시작한 것입니다. 태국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캄보디아로 향하는 해상 보급로까지 봉쇄하며 캄보디아를 완전히 말려 죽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해상 수입에 크게 의존하는 캄보디아에 있어 치명적인 한 수인데요. 역사적으로도 해상 봉쇄는 상대 국가의 군사력과 경제, 민생을 모두 초토화시켜버리겠다는 초강수로 쓰여왔습니다. 그 결과는 대개 둘 중 하나였습니다. 버티지 못하고 전쟁 수행 능력이 붕괴하거나 혹은 봉쇄를 깨기 위해 더 큰 전면전으로 전쟁이 확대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캄보디아는 전면전을 넘어 총력전을 수행할 의지가 충분한 것 같은데요. 캄보디아는 부족한 병력을 보충하기 위해 병역법을 개정한 지 이십 년 만에 징병제를 실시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캄보디아 의회는 이미 지난 이천육 년에 십팔에서 삼십 세 사이 모든 캄보디아인이 십팔 개월 동안 군복무를 해야 한다는 내용의 법안을 통과시켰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시행하지는 않고 있었는데 이번 충돌을 계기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징병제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즉, 징병제가 시작되기까지 이 주밖에 남지 않은 것이죠. 이에 캄보디아 내부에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큰 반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애초에 전쟁에 적극적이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이젠 강제로 끌고 가 전장에 투입시키겠다고 선언한 것이니 당연히 난리가 나지 않을 수 없었겠죠. 게다가 고향도 잃었는데 목숨까지 바치라는 소리를 들은 피란민들은 곧바로 캄보디아를 빠져나가는 행렬에 몸을 싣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범죄단지 단속으로 범죄자들이 주변국으로 탈출하는 엑소더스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제는 징병을 피해 라오스나 베트남 국경을 넘어 도망치는 이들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캄보디아 국경지대는 대부분 울창한 밀림지대로 이루어져 있어 국경 단속이 거의 불가능한 환경입니다. 이 때문에 범죄자들의 밀수나 밀입국 루트가 되었던 통로들이 이제는 난민들의 탈출로가 되어가고 있죠. 캄보디아의 몇 안 되는 식자층은 이렇게 젊은 인구가 대거 유출되는 상황이 당면한 전쟁보다도 캄보디아의 미래의 악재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사실 캄보디아는 이미 미래를 한번 잃어버렸었던 나라입니다.
칠십 년대 인류사 전체를 통틀어도 참혹하고 끔찍한 비극 중 하나였던 킬링필드로 캄보디아의 미래는 한 차례 전부 파괴되고 말았었습니다. 당시 정권을 잡은 독재자 크메르 루주는 반대 세력뿐 아니라 지식인, 전문직 도시 거주자 등 구사회로 낙인 찍힌 집단을 광범위하게 적으로 규정하고 국가 전체를 대상으로 한 대대적인 숙청을 벌였습니다. 그 강도와 잔혹함은 중국 역사를 사천 년 후퇴시켰다고 여겨지는 문화대혁명보다 지독했습니다. 반대 세력과 부르주아 계층을 시작으로 학자, 교사, 의사 같은 고급 인력들과 교육받은 지식인과 학생들이 표적이 되었습니다. 피부가 희고 안경을 쓰고 있으니 지식인이라는 황당한 이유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이 숙청으로 고작 삼 년 칠 개월 만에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인구가 준 것이 아닌 국가 기능을 담당하던 인력층이 통째로 증발해버린 것이었습니다. 교육, 의료, 행정 등 국가의 핵심 기능이 전부 마비되었고 기반시설도 전부 방치되거나 파괴되면서 국가 자체가 수십 년 후퇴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동남아 중위권 국가였던 캄보디아는 국력이 크게 쇠락하여 아직까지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캄보디아가 제대로 된 산업 기반 없이 관광 수입과 범죄 경제에 기대어 살고 있는 것도 이 비극의 여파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태국과의 무의미한 국경 분쟁과 범죄 산업으로 젊은 인구가 소모되고 있던 와중에 징병제를 피한 외국으로의 도피까지 이어지며 성장 동력 자체가 전례 없는 속도로 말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캄보디아가 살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어떻게든 전쟁을 멈출 방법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번 충돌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쪽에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로이터는 태국 정부와 군 수뇌부가 이번 작전을 단순한 국경 분쟁 차원의 충돌이 아니라 캄보디아의 군사적 기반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키는 장기 압박 작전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단순히 몇 개 지역을 점령하고 끝내는 것이 아닌 상대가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 목표라는 것이죠. 비비씨 역시 비슷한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비비씨는 태국이 공중 우세와 정보, 정찰 능력을 바탕으로 저위험 고효율 공세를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 놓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캄보디아는 보급, 방공, 지휘 체계 모두에서 열세에 놓여 있어 시간이 갈수록 손실이 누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즉, 이미 전쟁의 판도가 크게 기울어 있는 만큼 태국군이 스스로 공세를 멈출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캄보디아가 곧바로 항복을 선언할 가능성도 크지 않습니다. 여기서 물러서면 정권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외부의 압박이 강해질수록 오히려 강경한 선택으로 치닫게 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전쟁은 몇 주를 넘어 몇 달 단위로 질질 끌려가는 소모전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전쟁은 캄보디아가 버티지 못할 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종착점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캄보디아의 붕괴이죠.
사실 이번 사태는 전쟁이라는 말조차 붙이기 민망한 수준입니다. 제대로 된 힘도 없이 동남아에서 모렴치한 깡패짓을 일삼아왔던 캄보디아가 응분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뿐이죠. 아무도 편들어주는 이 없이 완전히 고립된 캄보디아가 과연 이 국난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